60세 선희가 가벼운 산책을 하며 천천히 걸어온다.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고 새소리가 배경으로 흐른다. 길 모퉁이를 돌다가 선희와 60세 영호가 가볍게 부딪힌다. 둘은 놀라며 서로를 바라보다가 순간 표정이 굳는다. 이내 서로를 알아본 듯 눈이 크게 뜨이며 미소가 번진다. 두 사람은 근처 벤치에 나란히 앉는다.
Oh, look at this one.
That was a wonderful day.
서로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며 세월의 흔적을 느낀다. 선희는 작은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인다.
Oh, look at this one.
That was a wonderful day.
초등학교 단체 사진이다. 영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사진을 손끝으로 살짝 만져본다.
Oh, look at this one.
That was.
둘은 천천히 함께 산책을 이어간다. 걷는 동안 가끔 서로를 바라보며 웃고 영호는 과거를 떠올리는 듯 하늘을 한번 올려다본다. 선희는 그 모습을 보며 따뜻하게 미소 짓는다. 공원 출구에 다다르자 둘은 걸음을 멈춘다. 서로를 향해 조용히 인사하며 손을 가볍게 흔든다. 영호는 먼저 천천히 걸어가고 선희는 그의 뒷모습을 잠시 바라본다. 선희도 고개를 끄덕이며 반대쪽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긴다.